안무를 여기 와서 바로 배워가지고, 바로도 아니고 한 며칠 남았을 때지. 그 마지막, 마지막 코러스 때, 사비, 사비인가 코러스인가? 그때 하는 안무는 직접 이제 무대 전날에 배웠고, 나머지는 이제 제가 그 영상 보고 따서 좀 제 색깔 좀 넣어가지고 이렇게 무대를 잘 했습니다. 마지막에 또 동선이나 좀 그런 부분 아쉬운 거 보완하고, 전날에 근데 그걸 다 해가지고 이거를 좀 익숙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방에서 맨날 어, 자기 전에 씻고 나서 딱 노래 틀어놓고 혼자서 그걸 해봐요. 런스루를 해봐요. 리허설을 딱. 그리고 막 한 새벽 여섯 시에 자고 막 그랬습니다.